그 다음에는 이제 부류, 그룹, 집단, 이제 범주로 넘어가요. 집단 범주, 뭐 그룹 범주, 부류 범주, 뭐 같은 의미는 다 같은 말이고, 말들은 좀 다르지만 의미는 같은 말이죠. 그래 집단 속에 나죠. 관계 속에 나고 내 속에 나고 이렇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절대적 초월로 넘어오면 이제 인류 범주, 한 사람이 인간으로서, 내가 한 인간으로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게 인류 범주입니다. 그렇게 이제 각각의 범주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 네 가지 범주는 전부 다 차원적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공부했던 포괄 차이를 전부 다 갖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있는 세계보다는 관계의 세계가, 관계 범주죠. 이 범주가 자기만 있는 자기 범주보다는 한 차원 더 높은 거예요. 높은 겁니다. 이걸 이제 아이들이 성장할 때 너무나 극명하게 드러나잖아요. 애들이 처음에 태어나면 누구밖에 없어요? 나밖에 없죠, 나. 애들. 나만, 내가 배고프면 울고, 그냥 슬프면 뭐 또 울고, 또 짜증도 내고, 화도 내고, 오직 나밖에 없어요. 엄마라는 정말 대상은 나를 위해서 보조적으로 존재하는. 그래서 이제 정신분석에서는 이거를 심지어는 대상이라고 하잖아요. 오브젝트라고. 이 인격적 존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정신분석이 조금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계승한 그 대상관계 이론도 문제가 있죠. 이름도 대상관계잖아요. 오브젝트잖아요. 인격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상관계, 인격관계가 아니에요. 그냥 대상관계예요. 대상이라고 하면 어떤 대상이잖아요. 여기 컵도 대상이고, 이런 컴퓨터도 대상이고, 사람도 그런 물건과 똑같은 입장의 대상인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런 그 대상이라는 개념의 이면에는 뭐가 어떤 철학적 전제가 깔려 있냐면 진화론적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음,
진화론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종이 살아남으려면 자기 환경에 다 대상들이잖아요. 환경이라는 게 대상들이거든요. 그 대상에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뺏어와야만, 이게 적자 생존이라는 게 이거잖아요. 가져와야만 내가 살 수 있는. 그게 진화론적 사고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생각을 못한 거죠. 대상이라고밖에. 인격으로 생각을 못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교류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교류? 교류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인격적 관계를 전제로 하는 겁니다. 전제로 하는 거예요. 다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 나에게 대상으로 존재하느냐, 나에게 인격적으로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얘기할 때도 언제나 인격적 존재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인격적 존재다. 사람의 밖에 존재하는, 물론 안에도 존재하시지만 밖에도 존재하는, 안에 존재할 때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존재하잖아요. 성령으로 존재하기도 하지만 밖에, 사람 밖에 또 인격적으로 존재하는 이 기독교적 개념의 하나님이잖아요. 이렇게 놓고 생각하면 융의 이론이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융의 이론은 내면에 존재하는 하나님만 얘기하잖아요. 큰 S, 대문자 S, self. 그 자기가 이제 뭐 통합도 하고 자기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변화도 시키고, 융의 이론은 늘 그 S가 다 하잖아요. 하나님이거든요. S가 다 하는데, 그래서 융의 이론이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신의 개념이 심리화된 신이에요. 인격적 존재로서 우리 밖에 존재하는 신이 아니라 심리화된 신으로 내면에 존재해요. 이런 융의 이론이 나중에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냐면 지금 뉴에이지 운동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이제 뉴에이지 운동하면은 전부 다 이제 사람들이 다 신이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영화가 어벤져스거든요. 어벤져스 영화에는 이 신적인 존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점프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날아가는 사람, 어떤 사람은 뭐 여러 사람들 나오잖아요. 이게 달라진 거죠, 이제 어벤져스. 어벤져스 나오기 전에 슈퍼맨이었잖아요. 슈퍼맨. 하나만 있었잖아요. 슈퍼맨하고 하나만 있었잖아요. 하나만 있다가 이제 이게 여럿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이게 그거의 뿌리를 쭉 찾아 돌아가면 어디까지 가냐면 이게 융의 이론까지 가는 거예요. 왜 융이 인간 안에 큰 S가 있어서, big self가 있어서, 이 셀프가 우리를 통합시킨다. 통합시키고 개별화시킨다. 이게 이제 융의 이론이거든요. 이게 문제가 있죠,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제 하나님의 존재는 이렇게 인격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인격적 존재와 우리가 교류를 하게 되면, 교류, 상호작용이라는 게 교류잖아요. 교류를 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도 있지만 우리가 존재하죠, 이제. 그러니까 이 관계 범주 속에는 나와 뭐예요? 우리, 이렇게 되죠. 근데 아까 얘기했던 감각적 초월에서는 누구밖에 없었다고요? 나밖에 없었죠. 나밖에 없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 나온 영화들이나 드라마들을 보시면 이 사람들 그 우리란 말이 굉장히 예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이제 둘이 데이트를 해요. 데이트를 하다가 이제 어떤 사람 하나가 우리 그러면 깜짝 놀래요. 우리? 미국 사람 늘 나잖아요. 나 아니면 너잖아요. 개인주의니까. 그렇게 살다가 우리? 그러면 이제 어? 우리가 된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고 웬만하면 우리죠, 우리는. 상관없는 사람도 다 우리잖아요. <laughs> 우리는 우리나라 말에서는 우리라는 말이 너무 넘쳐나니까 별로 이렇게 중요한 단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미국 사람들한테는 우리 그러면 깜짝 놀랍니다.
음.
어? 언제 우리가 우리 됐어? 그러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는. 우리란 말이에요. 근데 요즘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누가 우리 그럼 그 속에 나 빼주시죠? <laughs> 우리 이러잖아요. 우리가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이제 이렇게 변하고 있잖아요. 왜? 집단주의를 가지고 있다가 전체 집단주의, 집단주의적인 그 나라가 이제 개인주의 나라로 바뀌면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제 개인이 이제 개별화되는 과정을 지금 한국 사회는 가지고 있는데, 미국 사회는 이제 워낙 개인주의적인 삶을 살다가 우리 그러면 이제 그렇게 우리라고 하면 거기서 꼭 생기는 주제가 나일 때는 없던 게 생겨요. 내가 개인적으로 혼자 살 때 없던 게 반드시 생깁니다. 뭘까요? 우리니까. 약속이죠, 약속.
음.
혼자 살 때는 약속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살면 그때부터는 약속이 중요하잖아요. 왜 그 약속 속에는 나와 상대방이 서로 이야기를 해서 정해놓은 규칙이잖아요. 약속. 그래서 약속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혼자 살 때는 약속이 필요 없습니다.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안 나가고 싶으면 안 나가고, 자고 싶으면 자고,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그래서 혼자 사는 사람들은 위시만 있어요.
음,
지금도 금방 얘기했잖아요. 자고 싶으면 자고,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안 나가고 싶으면 안 나가고, 먹고 싶으면 먹고, 위시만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되면 약속이 생기니까, 그 약속이라는 게 일종의 규칙인데, 규칙이 그게 생기니까 내 위시하고 약속 사이에 갈등이 생깁니다.
음,
친구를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8시에. 근데 오늘 내가 시간이 지나도 몸이 피곤해졌어. 안 나가고 싶어요. 안 나가고 싶어요. 위시잖아요.
음.
그 위시하고 약속 사이에 갈등이 생깁니다. 그렇잖아요. 그럼 이럴 때 약속을 깨면 어때? 내 위시는 살리지만
관계가 나빠져.
관계가 깨지죠. 나는 지킬 수 있지만 내 위시를 조정하는 능력은 사라집니다.